절부주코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상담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컨설팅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거나 해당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절부주코입니다. 오늘은 인천 검단 신도시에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는 현장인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 모집공고 및 입지분석 영상 찍어봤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가 모집공고를 발표하고 분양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여기는 네이밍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검단 신도시에서 분양을 하는 현장이고요. 푸르지오라는 브랜드, 그래서 대우건설이 시공을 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따가 이제 분양가를 좀 소개해 드리면서 주변 시세랑 비교를 좀 해드릴 텐데, 과연 여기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 맞나? 이런 건 조금 의문이 드는 것이 사실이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분양가 상한제 적용 현장이라고 하면은 드라마틱한 그런 시세 차익이 보장되는 현장이라고 대부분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조금 우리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시면 919세대를 분양을 하고요. 모집 공고일 10월 31일, 청약 접수 특별공급 11월 11일, 일반 공급 1순위 11월 12일에 진행이 되고, 해당 지역 기타 지역이 있는데 기타 지역에도 아마 조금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일부 평형에 한해서는 2순위가 접수는 받을 것 같다. 그러니까 2순위까지 순번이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2순위 접수는 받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당첨자 발표일 11월 20일, 계약은 12월 2일부터 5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공급 대상을 좀 보시면 842 194세대, 84B 140, 84C 216, 84D 86세대나 되고요. 그래서 99AB 합쳐봤자 지금 186, 97이기 때문에 한 280세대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물론 이제 그 세대도 많죠. 하지만 919세대 중에서 280세대를 제외한 나머지 물량 같은 경우가 84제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수요층이 많은 평형대가 집중적으로 공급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현장입니다. 내려보시면 분양가 상당히 중요하죠. 여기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현장이긴 합니다. 그런데 분양가가 이게 과연 적용이 됐을까? 라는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84제곱이 5억 6천에서 5억 9천, 뭐 부대 비용까지 하면 거의 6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99AB도 마찬가지입니다. 6억 5천에서 6억 8천인데 한 6억 중후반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입주는 27년 12월입니다. 그래서 지금 24년 뭐 11월, 12월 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3년 정도 남은 그런 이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홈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홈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상 5층, 뭐 지상 20층, 그 다음에 6개의 타입으로 되어 있고, 919세대를 분양합니다. 그 다음 입지 환경 보시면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경계선이 있는데, 검단 신도시 왼쪽 측면에 거의 경계면에 지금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제 검단 신도시 생활권인 것 같으면서 또 이 마전역, 인천 2호선 마전역과 완정역을 한 도보로 10분 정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검단 신도시인데 아닌 듯 뭐 요런 느낌.
그런 느낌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검단 신도시를 일단 보시면요. 지금 여기가 검단 신도시입니다. 근데 인천 1호선이 이렇게 연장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1호선이 이렇게 연장되는데, 여기에 101역, 그 다음에 102역, 103역, 이렇게 지금 이제 정차를 할 예정인데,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 파크 같은 경우는 103역과 그나마 가장 가깝습니다. 근데 그나마 가장 가까워도 여기를 위치를 좀 재보시면 중앙에서 여기까지 한 15분 이상 걸려요. 15분, 18분. 직선거리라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역을 이용하는데 좀 편할 것 같진 않다. 오히려 이 마전역과 완정역, 이 완정역까지 거리를 한번 재보시면, 잠시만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한 10분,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 또 10분. 근데 여기서 돌아가야 되죠. 이게 길이 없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완정역을 이용하는 게 맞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오히려 인천 2호선을 10분 동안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101역, 102역, 103역은 아직 운행은 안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2호선을 이용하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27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인천 1호선하고 더 가까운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만약에 여기가 이제 입주를 하게 된다면 여기 103역을 한 20분 정도 걸어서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완정역을 한 10분 정도 걸어서 이용하거나 이 두 가지를 조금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이제 검단 신도시의 호재 중에 가장 드라마틱한 호재는 무엇이냐면요, 바로 GTX입니다. 그 GTX가 101역이든 102역이든 103역이든 어디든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GTX-D가 개통된다면 검단 신도시 전체적으로 상당히 큰 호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5호선 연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5호선도 뭐 101, 102, 103 어디로 들어와든 일단 검단 신도시 내로 들어오기만 한다면 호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만약에 103역에 들어왔다. 그럼 20분 걸어서 GTX 타도 됩니다. 근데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20분 걸어서 인천 1호선 타서 뭐 101이든 102든 가서 거기서 GTX를 환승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GTX가 들어오면 좋긴 좋은데 만약에 여기를 분양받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103역에 들어오기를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좀 볼게요. 입주자 모집 공고 보시면요. 해당 지역은 인천광역시 거주자고요. 기타 지역 수도권 거주자입니다. 그 다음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되었어요. 근데 거주 의무 기간이 없다라고 하는 걸 보면은 거의 이제 시세 차익이 없게 지금 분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는 조금 높은 감이 없지 않나 뭐 이런 느낌까지 드는 그런 이제 현장입니다. 전매 제한 3년이고요. 재당첨 제한 10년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내려보시면 자금 스케줄 상당히 중요한데요. 여기 이제 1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자금 스케줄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84제곱 잡으시려면 한 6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아까 분양가랬죠. 분양가 6억이에요. 5억 중후반. 그런데 지금 여기를 비교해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제 최근에 여기 제일풍경채 검단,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거래가 될 만한 그런 현장이거든요. 102억 바로 초역세권이죠. 여기는. 그래서 100, 방금 이제 검단 푸르지오 더파크보다는 입지가 더 우수한 데인데, 여기 지금 84제곱이 6억 6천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6억 뭐 한 6억 9천, 뭐 6억, 뭐 저층이 한 6억 중반 정도. 그 정도 지금 나와 있고, 여기 뭐 로얄층 같은 경우는 7억까지 나와 있는데, 솔직히 이런 거는 좀 이제 거래가 돼봐야 알 것 같고요. 아무튼 그 정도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그 바로 앞 동네에서 분양했던 검단 이편한 세상, 에코비스타. 여기가 84제곱이 지금 5억 2천으로 나와 있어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여기보다 지금 여기 지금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가 입지는 비슷한데 한 5천만 원 정도 조금 5천만 원 정도 좀 비싸게 나왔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백삼역하고 거리는 얘랑 비슷한데 오히려 인천 2호선하고 가까워 조금 비싸게 나왔다? 그랬다 치더라도 과연 그게 5천만 원의 가치가 있을까? 요런 거는 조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편한 세상 에코비스타 같은 경우도 뭐 732세대나 되기 때문에 세대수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상품성도 비슷하고 그 다음에 입지도 비슷한데 여기가 조금 여기보다는 가격이 약간 오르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제일풍경채, 여기랑 비교를 해봐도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입지랑 이런 거 고려해봤을 때 여기는 완전 초역세권이죠. 100이요. 완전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여기랑 비교해봤을 때는 여기가 더 입지가 우위인 게 맞습니다. 근데 여기랑 지금 여기랑 5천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면 그냥 여기를 사는 게 낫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런 측면에서의 메리트는 약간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단지 배치도 그냥 일반적이죠. 일반적. 그냥 디귿자, 기역자. 그 다음에 가운데 조경 쫙 깔려있는 이런 모습들. 그 다음에 여기 뭐 커뮤니티. 여기 보시면 뭐 카페 있고요. 게스트하우스 있고 운동, 그 다음에 뭐 독서실. 그 다음에 일반적이다. 여기 같은 경우는 막 그렇게 막 수영장이 있거나 막 그러진 않고 그냥 어린이집 있고 뭐 게스트하우스 있고 뭐 카페 있고 독서실 있고 뭐 요 정도. 그 다음에 운동시설 정도 있는 그런 현장이다. 그래서 뭐 체육관 있고 골프 뭐 이런 거 있는 거는 좀 메리트 제가 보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한 919세대 정도 검단 신도시에서 분양하는 919세대 정도의 아파트인데 요 정도 커뮤니티면 뭐 나쁜 것 같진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현장입니다. 물론 이제 강남 같은 경우는 뭐 500세대, 600세대 분양을 해도 완전 핵심지 같은 경우는 뭐 수영장, 사우나 다 있죠. 근데 강남을 제외한 다른 지역들 같은 경우는 세대수가 확보되지 않으면 뭐 수영장, 사우나 있기가 다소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일단 분양가 자체 매력적이지 않다. 근데 그냥 실거주 위주로 내가 만약에 이제 지금 당장 여기를 매수할 돈이 없고 6천만 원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계약금 10% 놓고 27년까지 기다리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현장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 분양가 상한제 적용 현장 모집 공고 및 입지 분석 영상 찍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